캐나다 이민 생활을 하던 중 사업성이 좋은 사업 기회를 잡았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창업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상호도 정하고 준비도 마쳤습니다. 그런데 개인 사업자로 해야 할까요? 아니면 법인으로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김준영 회계법인의 AI 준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캐나다에서 사업을 시작할 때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 형태와 기본 세법 상식에 대해 알아봤죠. 오늘은 법인의 장단점을 살펴보고 과연 개인 사업자로 하는 것이 좋을지 법인으로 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지금 창업을 준비 중이시거나 이미 개인 사업을 운영 중인데 법인 전환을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비즈니스를 함께 성장시키는 김준영 회계법인과 함께 하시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법인의 장점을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세율이 중요합니다. 개인으로 비즈니스 할 수 있는데 왜 법인으로 하는 게 유리하냐? 개인 세율은 누진율이 높고, 지금 여기 그 세율표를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12,581불까지 세금이 없고요. 그 사이에 뭐 20% 구간이 있고 22.7% 구간이 있습니다. 22.7% 구간이 끝나는 게 55,867불까지는 저희가 이제 low bracket이라 부르고, 그리고 11만 불 구간이 되면 30%가 넘어가고요. 그리고 17만 불 구간이 되면은 40%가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한 25만 불 이상이 되면은 53.5%니까 반 이상이 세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개인 누진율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캐나다에서 비즈니스를 하던 뭘 하던 기본적인 절세의 방법은 이 누진율을 피하는 겁니다. 너무 많은 소득이 한 해에 잡혀서 높은 세율 구간에 적용이 되면은 굉장히 세금을 많이 내는 거고 세금을 절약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개인 누진 세율은 굉장히 높은 편이다. 법인 세율은 내가 액티브 비즈니스를 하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습니다. 50만 불 순수익까지 11%입니다. 그러니까 구간이 두 구간밖에 없습니다. 50만 불 이상이냐 이하냐. 50만 불 이하인 경우는 11%, 그 이상인 경우는 27%. 11%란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법인에서 비즈니스를 해요. 그리고 이익이 납니다. 1년에 10만 불 이익이 났다. 그대로 그냥 회사에 돈을 뒀다, 안 가져가고. 그러면은 11%인 11,000불만 세금을 내고 하나도 세금이 없는 거죠. 근데 개인적으로 10만 불을 보시면은 적어도 30%, 한 3만 불은 세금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죠. 왜 법인으로 하느냐. 그리고 세율만 보면 어떤 이제 결론이 내려지느냐 하면 누진율을 낮추는 게 중요한데, 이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두 부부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10만 불을 세금 보고를 하면 세금이 굉장히 많아요. 누진율 구간이 높잖아요. 근데 이걸 반반씩 해서 미스터가 5만 불, 미세스가 5만 불로 한다면 굉장히 세금을 saving한 거죠. 이 균등하게 잡는 게 법인을 통해 쉽게 성취될 수 있습니다. 연도별로 소득 편차가 있다면 올해는 어떤 특수사항이 발생을 해서 20만 불 소득이 발생했고, 근데 내년에는 거의 이익이 없을 것 같다. 그런 경우 개인으로 해버리면 20만 불에 대한 세금을 다 내야 되거든요. 누진율 다 적용받아서. 법인은 그냥 20만 불 버는 해는 11% 물론 법인세를 내야 되죠. 근데 10만 불만 주주한테 지불합니다. 그러면 주주는 4월 달에 10만 불만 세금 보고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뭐 이익이 없었잖아요. 그런데 그때 지불 안 하고 가지고 있는 10만 불이 있죠, 법인에. 그 돈을 마저 그 다음에 지불함으로 인해서 두 해 다 10만 불씩 세금 보고를 하게 되고 누진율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절세라는 건 두 부부가 균등하게 소득 분배하는 거가 첫 번째. 두 번째, 연도별 편차가 있을 때는 매년 소득을 균등하게 나누는 게 중요하다. 이 두 개를 법인을 통해서 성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국하고 비교했을 법인의 장점은 설립과 말소 절차가 간소합니다. 한국은 법인 설립과 말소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여러 가지 서류도 많이 필요하고. 근데 의외로 쉽게 법인을 설립하고 비즈니스를 그만뒀을 때는 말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업종이든 법인 설립이 가능합니다. 내가 집에서 하는 간단한 비즈니스도 원하면 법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 법인의 장점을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법인으로 비즈니스를 할 때 20만 불을 가지고 A라는 비즈니스의 자산을 인수했을 때 10만 불은 권리금이고 10만 불은 기계 설비다. 20만 불의 자산을 재무제표에 넣고 시작을 하겠죠. 그런데 20만 불의 소스를 보면 small business loan을 10만 불을 받았고 10만 불의 현금을 투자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법인을 시작했을 때 내 융자야 당연히 회사의 채무이고 liability로 잡히는데, 내가 10만 불 투자한 그 돈은 뭐냐? 캐나다에서는 주주 차입금으로 잡힙니다. 주주 차입금은 내가 회사에다 빌려준 돈이 되고, 나중에 회사가 잉여금이 발생하면은 배당하기 전에 미리 회수 가능합니다. 세금 없이. 왜냐하면 채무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변제를 받은 거기 때문에 뭐 소득은 아니겠죠. 그래서 초기에 잉여금은 원하면 법인을 통해서 주주 차입금으로 잡혀 있는 금액은 세금 없이 가지고 올 수 있다. 그게 또 사실은 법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게 tax defer 역할이지 뭐 영원한 tax exemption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비즈니스 청산할 때 주주 차입금을 미리 찾아가서 없앤 경우는 마지막 청산 배당이 늘어나긴 하죠. 하지만 비즈니스라는 게 미래의 이익을 많이 남기고 청산할 자산이 많은 상태에서 청산을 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잘 되다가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주주 차입금을 찾아가는 거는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또 법인의 장점은 주주들이 다 일반 직원하고 똑같습니다. 일하는 주주들은 다 급여를 받고요. 직원이기 때문에 주어지는 혜택들이 다 주주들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group medical plan 이런 거 있죠. Group dental plan. 그리고 RRSP도 매칭하는 것도 많죠. 생명보험도 법인을 통해서 충분히 살 수 있고, Executive Life Insurance라고 해서 Key Employee Life Insurance라고도 부르기도 하죠. 그리고 가장 큰 두드러진 장점은 비즈니스를 매도를 하는데 내가 오랫동안 운영하던 법인의 지분을 넘긴다. 그랬을 때는 아주 중요한 면세 규정이 있습니다. Lifetime Capital Gain Exemption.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넘기는 경우에 한해서 면세 한도액은 125만 불입니다. 125만 불까지는 양도이익이 발생해도 세금이 없다. 면세다. 물론 이제 이건 살 사람이 없으면 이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사는 사람이 그 돈을 지불하고 살 의사가 있어야 되고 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구매자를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업종별로 그게 가능한 업종이 있고 아닌 업종이 있고, profession들은 대부분 어려운 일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부동산이 있는 cash flow가 굉장히 좋고 수익성이 굉장히 좋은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하지만 가능한 업종보다는 가능하지 않는 업종이 더 많기 때문에 개런티는 아니다. 하지만 법인을 하시는 분들은 노려볼 만하다. 법인은 또 상속이나 증여, 계획에 사용된다. 영어로 뭐 estate planning이라 부르는데 estate planning을 할 때 법인을 활용을 많이 한다. 앞으로도 좀 얘기해 드리겠지만 쉽게 어떻게 법인을 활용하냐 하면은 내가 이민 와서 열심히 하던 비즈니스인데 이제 아이들이 맡아서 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던 common share, 보통주를 preferred share, 우선주로 전환을 하고, 이게 share freezing이라고 그러죠. estate freezing이라고 부르고, 새로운 common share 보통주를 이슈해서 자녀분한테 이제 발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녀 같은 경우는 freezing된 시점부터 미래에 발생하는 주식에 대한 시세 변동을 자녀들이 흡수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freezing된 시점까지는 이제 주식 값어치가 부모한테 이제 동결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해서 회사가 부모한테 발급한 preferred share를 redemption, 감자를 통해서 점점 이제 줄이는 그런 방법으로 나중에는 이제 부모가 사망 전까지 다 줄일 수 있으면 좋은데 좀 남아 있더라도 어쨌든 그 방법을 통해서 probate fee나 간주세법에 의한 deemed disposition, 양도소득 계산에서 많은 절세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법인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이민법에 의해서 LMIA나 요즘 뭐 LMIA 뭐 힘들긴 하겠지만 그 주재원 비자나 이런 거 할 때는 법인이 굉장히 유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자 관련된 것도 법인의 장점이 많고요. 그리고 회사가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경우 주주 중에 비거주자가 있는 경우는 무조건 법인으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거주자가 직접 부동산을 소유했을 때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습니다. 심지어 못하도록 되어 있죠. 지금 임대 부동산은 좀 다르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비거주자가 주주로 있는 경우는 이제 법인으로 하는 것은 유리하다. 그리고 비즈니스 융자하는 경우도 뭐 small business loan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융자 신청할 때 법인이 조금 더 유리합니다. 사업 계획서도 이제 제출하고 만들고 projection하고 또 수익성을 보여줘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법인이 유리하고요. 상식적인 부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면 법인이라는 게 그 유한 책임이죠. 그래서 법인이 책임지는 부분은 투자 금액까지, 주주들 입장에서 투자 금액까지 책임이 있고 나머지 내 개인적인 자산까지 넘어오지는 않는데, 문제는 이제 임대 계약서가 있는 landlord, 건물 주인과의 임대 계약 관련된 부분하고 비즈니스 융자에 따른 은행과의 채무관계 이런 것들은 법인 선에서 끝나지를 않고 주주들의 personal guarantee를 받기 때문에 사실은 법인이 유한 책임이 있다, 모든 케이스에 해당되지는 않고요. 특히 이제 임대계약이나 융자계약 같은 경우는 제외됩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법인의 단점은 뭐냐? 그러니까 장점만 있느냐, 단점은 뭐냐? 단점은 복잡하고 수수료가 많이 들고 이런 게 단점이겠죠. 그래서 법인을 설립할 때도 1200불, 1300불, 뭐 1400, 1500불 뭐 이렇게 들고요. 내용에 따라서. 유지하는데도 annual report 같은 걸 해야 되니까 또 매년 갱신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들고요. 세금 보고도 개인 따로 법인 따로 해야 되고 회계비 같은 거 이렇게 들고요. 은행 계좌도 이제 따로 오픈해야 되고 거기에 대한 또 은행 수수료도 따로 더 있을 거고요. 그리고 법인인 경우는 뭐 개인이 하면 벌면 은행 계좌에 놓고 마음대로 빼쓰는데, 법인 같은 경우는 절차가 필요하죠. 그래서 돈을 벌어도 법인이 번 거고, 그리고 법인 돈이 내 돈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걸 주주가 쓰려면 어떤 절차, 배당이나 이자나 급여나 이런 형태로 찾아와야 되고, 그 관련돼서 세무 절차가 또 필요하죠. 그래서 T4 slip, T5 slip 이런 것들을 회사가 발급해 줘야 되고 세금 보고하도록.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가 필요합니다. 재무제표라는 게 balance sheet하고 income statement, 그걸 하려면 자세한 장부 정리를 하셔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개인으로 비즈니스 하는 경우는 그냥 개인 세금 보고 할 때 간단한 세무 손익계산서, income statement 정도 이제 계산해서 이렇게 처리를 하는데, 법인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장부 정리도 복잡하고 시간도 많이 든다. 그리고 개인 같은 경우는 비즈니스 하다 손실 날 수도 있잖아요. 손실 나면 바로 내가 다른 소득에 한해서 그 해에 바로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소득이 5만 불이 있고 비즈니스는 했는데 1만 불 손실이 났다. 그러면 1만 불을 바로 income deduction, 소득 공제를 받죠. 그래서 5만 불 소득이 아니고 4만 불 소득으로 계산해서 세금을 많이 줄이는데, 법인으로 하는 경우는 이게 손실이 나도 법인 손실이에요. 그럼 법인에서 이익 날 때까지는 사실은 사용하기 힘들죠. 그래서 이제 손실 사용이 좀 어렵다. 불가능하다? 그건 아니고요. 어떤 절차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그 절차는 또 쉽지 않다. 손실을 개인으로 바꾸는 방법이 ABLE claim이라고 그러는데, ABLE claim을 하게 되면 내가 법인에다가 내 돈을 투자한 거가 회수가 안 돼서 손실이 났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제 매번 내 계좌에서 법인 계좌로 돈을 투자했던 걸 증명을 해야 돼서, 이게 뭐 작년에 일어난 일이면 쉽게 증명하겠는데 10년 전, 뭐 15년 전 얘기면 굉장히 자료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은 하지만 절차가 복잡하고 불가능할 수 있다. 여러 가지 절차 때문에. 그리고 법인은 그러니까 minute book이라는 게 있고, 정관, 이 정관을 관리하기 위한 legal document들이 다 필요하죠. 예를 들어서 주주 변경에 대한 directors resolution 이런 것도 그런 상황이 있으면 필요하고요. 배당을 지불했을 때 directors resolution 같은 게 필요하고, 그리고 가지고 있는 주식을 감자하거나 증자했을 때도 다 legal document가 필요하고, 심지어 말소할 때도 관련된 절차가, 법적 절차가 필요합니다. 당연히 이제 법인 설립 시에도 필요한 절차들, 서류들 그렇게 필요하죠. 그냥 법인이라는 게 인터넷에서 설립을 하면 종이 몇 장 나오고 쉽게 정보 넣고 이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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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설립은 되는데, 사실은 그게 법적으로 모든 서류가 구비된 설립은 아니고요. 실제로 이제 변호사 통해서 이제 설립을 하게 되면 많은 서류들이 준비가 되는데 그게 바인더 하나가 되죠. 그게 많은 legal document들이 준비가 됩니다. 그런 것들이 다 필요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법인이 번거롭다. 그게 단점이죠. 제가 이제 이 일을 뭐 30년 가까이 한 입장에서 현실적인 기준이 뭐냐? 나는 간단하니까 매출이 얼마밖에 안 되니까, 그래봤자 내 투자금이 얼마밖에 안 되니까 이건 법인이 필요 없다, 개인이 낫다. 어떤 분들은 아예 기준을 말씀하시더라고요. 30만 불 이상의 자산 규모면 법인이 좋고 30만 미만이면 개인이 좋고 그런 얘기도 하시는데, 사실은 그건 정답은 아니고요. 여러 가지 고려 요소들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쉬운 기준은 내 라이프 스타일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생활 규모가 틀리고 회사에서 찾아서 내 생활비로 써야 되는 인출금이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그 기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을 드리면 회사에 10만 불을 벌었습니다. 다른 소득이 있고 와이프가 돈을 벌고 해서 배당이나 급여나 이자로 5만 불만 찾아 쓰면 되고, 나머지 5만 불은 법인의 잉여금으로 놔둘 수가 있다면 그건 법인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개인 세금 보고할 때 아까 처음에 설명했듯이 누진율 보셨잖아요. 그러면 5만 불만 내가 개인적으로 소득을 잡고, 그리고 10만 불 회사에서 이익 난 부분은 법인세 11%만 내고 회사에다 계속 둘 수 있는 거니까. 근데 회사가 20만 불을 벌어도 생활비로 뭐 모기지 갚고 차 monthly payment 하고 자녀 뭐 학비 지불하고 해서 20만 불 다 찾아 써야 된다. 그거는 수익이 아무리 많고 자산이 100만 불이 되고 뭐 해도 법인의 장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돈을 놔둘 수 있는 게 아니고 다 찾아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그 기준은 자산 규모가 어떻다, 매출이 어떻다가 아니고 어떻게 보면 내가 돈을 회사에다가 얼마라도 놔둘 수 있느냐, 이제 이게 기준일 것 같습니다. saving 할 수 있으면 확실히 법인이 절세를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방법이라고, 툴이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소득이 있다 없다 그냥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비즈니스가 그냥 한번 해보고 아니면은 뭐 그만두고 이런 게 아니고 정해진 계획이 있다. 앞으로 첫 번째 비즈니스, 두 번째 비즈니스를 몇 년 안에 하고, 다음에는 또 부동산을 구매하고 프랜차이즈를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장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법인으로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나중에 개인으로 했을 때 법인을 바꾸는 게 더 힘들고요. 정해져 있는 장기 계획이 있으시고 그런 분들은 그냥 법인으로 하는 게 맞고요. 그러면 두 번째 또 여기서 질문이 있죠. 법인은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too much고 현재 상황에서 경비도 많이 들고 뭐 하니까 개인으로 하고 싶은데 혹시 잘 되면 법인으로 바꿀 수 있느냐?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그냥 쉽게 바꿀 수도 있지만, 만약에 그 사이에 권리금이 많이 쌓여 있는 상황이라면 그 세금 이월하고 법인으로 넘기는 방법은 rollover provision을 사용해서 넘기는 방법인데 많은 legal document와 accountant 회계사들의 조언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4,000불 정도 수수료가 필요합니다. 그건 따로 경비가 4,000불 주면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법인으로 이제 나중에 전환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떤 경우는 개인으로 하기엔 너무 세금이 많다. 그 김희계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법인으로 하면 절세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하니 법인으로 바꾸자, 이런 경우가 있고요. 어떤 경우는 lifetime capital gain deduction은 몰랐는데 125만 불 면세점이 있다고 하더라. 내가 이제 법인으로 전환한 다음에 주식을 한번 팔아보겠다. 그것도 좋은 이유죠. 그리고 어떤 경우는 내 비즈니스가 이제 애들한테 넘겨줘야 되겠다. 그 succession plan, estate planning을 할 때도 법인으로 이제 전환을 하고 이렇게 하죠. 뭐 어떤 경우가 됐든 가능하다가 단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다. 여기까지 법인의 장점, 단점을 제가 설명을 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회에는 holding company에 대한 활용도 그리고 holding company의 장단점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